서울 시내 파업 길어지나 아직 교섭 일정도 못 잡아. 자, 서울 시내 버스가 파업 중입니다. 그래서 내용을 좀 봤어요. 얼마나 좀 차이가 나나, 어떤 요구를 하는가 내용을 좀 봤습니다. 서울 시내버스가 노사 간 임금 협상 중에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파업에 이르렀는데 아직 추가 협상 일정도 조율하지 못하고 있다. 뭔가 제대로 틀어졌네. 자, 서울시는요, 이 버스 조합과 함께 브리핑을 엽니다. 사측하고 서울시가 브리핑을 열어요. 현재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노동조합이 어떤 요구를 해올지, 언제 만날지, 어디까지 가능성을 열고 대응할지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뭔가 단단히 꼬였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서로 간에 요구하는 게 뭔지 좀 알아야지 시민들이 판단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대법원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상여금을 통상임금으로 인정하고 이 판례를 처음 적용한 동아운수 이심 판결이 작년 시월에 선고가 됐습니다. 시내버스 근로자들의 임금 인상은 불가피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자, 상여금을 따로 계산하지 마라. 이것도 임금에 포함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대법원 판결이 나왔어. 버스 조합은요, 동아운수 판결 취지대로 상여금을 통상임금으로 인정하되 임금 체계를 개편하는 총 십 점 삼 퍼센트의 임금 인상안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뭔가 이상하죠. 임금 체계를 개편했대. 여기에 사측의 꼼수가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디테일하게 기사를 안 써줘요. 우리는 추측할 수밖에 없네요. 이 기사만 보면요. 만약 동아운수 사건 판결이 대법원에서 노조 주장대로 뒤집히면 이에 따라 추가 비용을 소급해서 지급하는 방안도 제안했다. 사측은 어떤 제안을 했냐? 임금 체계를 좀 바꾸자. 자, 이거는 상여금은 깎고 기본금을 올리겠다라는 뭔가 조삼모사식의 임금체계 개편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십 점 삼 퍼센트의 임금 인상안 십 점 삼 퍼센트를 올렸는데 이걸 마다해? 이상하잖아요. 근데 노조는 안 받았다는 거고요. 그리고 동아운수 사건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노조가 얘기하는 것처럼 결론이 나면 추가 비용도 지급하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측이 약간의 장난질을 좀 쳤지만 나름대로 제시를 하기는 했다. 자, 버스 노조는요, 통상임금 인정에 따른 추가 임금 지급은 나중에 논의하자. 임금 체계 개편 없이 삼 퍼센트 인상해달라. 무리가 아닌데? <laughs> 자, 통상임금 이거 지금 재판 중이니까 이거 결론 나오면 추가적으로 돈 주는 거 니들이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냅두고 지금 임금 체계에서 삼 퍼센트 올려줘. 무리한 요구가 아니죠. 삼 퍼센트 인상 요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니까 누가 끼냐? 서울지방노동위가 낍니다. 양측 입장을 중재합니다. 그래서 임금 체계 개편은 나중에 합시다. 어, 사측의 요구는 안 들어줘. 그리고 영 점 오 퍼센트 인상하는 방안을 제시했어요. 장난 아니야? <laughs> 야, 진짜 사측은 이를 수용했으나 노조는 받아들이지 않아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자, 보세요. 일단은 사측에서 임금 체계를 개편하려는 꼼수를 좀 썼어. 그래도 어쨌든 임금 인상을 좀 하기로 한 것 같죠? 그리고 판결 나면 소급 적용도 해줄게. 사측에서도 어느 정도 제시를 했고, 노조에서도 삼 퍼센트 임금 인상 할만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충분히 협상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서울지방노동위가 영 점 오 퍼센트 인상 요거를 제안을 했다. 이건 좀 심했죠. 예, 이건 좀 심했는데 그래도 협상할 만하다. 서로 간에 계속 제시, 제시를 하고 있다. 뭐 이런 건데, 이게 보면 다음 일정도 못 잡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뭔가 단단히 틀어졌어. 굉장히 감정적입니다. 버스 노조가 굉장히 감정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라는 게 보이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내용은 보면 사측에서도 나름대로 방어하려고 하면서도 제안을 했고, 노조에서도 엄청 무리한 요구를 한 것도 아닌 걸로 보여, 보이는데, 그러면 중간에서 타협점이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야. 근데 결렬되고 교섭 일정도 못 잡아. 뭔가 일이 터졌구만. 이런 의심을 하고 있는 찰나에 이런 글이 떠돌기 시작합니다. 서울시 버스기사 협상 후문. 가장 의견이 갈린 건 버스기사 임금. 그거 한강버스 비용의 이십분의 일인데 왜 안 주냐 했더니 한강버스가 더 중요해서 라는 서울시 측의 실언. <laughs> 그나마 가능성 있었던 버스 요금 인상 문제도 서울시 측이 거부. 선거가 얼마 안 남았으므로 받으면 자폭이 되므로 버스 요금 인상도 좌초되었다 라는 후문이 인터넷에 돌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지만 뭔가 개연성이 있어요. 아니, 사측이 제시한 것도 노조 측이 제시한 것도 중간에서 잘 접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스럽잖아요. 근데 서울시에서 실언을 하고 버스요금 인상도 가로막으면서 감정적인 문제로 터져버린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교섭 일정도 못 잡고 있다. <laughs> 자, 야, 개연성이 있지 않습니까? 진짜 오세훈이 터트린 거 아니냐라는 거예요. 버스기사 임금 한강버스의 이십분의 일인데 이렇게 얘기하니까 서울시 측에서 나온 인간이 한강버스가 더 중요해서라는 실언을 했다. 그래서 버스 노조 측이 개빡쳤다. 자존심을 건드린 거 아니냐는 거예요. 아니, 돈 몇 푼 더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 사실 돈 몇 푼 덜 주려고 하는 거고. 자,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그 돈 몇 푼이 너무 중요해요. 사측도 돈 몇 푼 깎으면 전체 이익이 무지하게 커. 그러니까 오천 원만 깎읍시다. 칠천 원만 깎읍시다. 아, 오천 원 더 주세요. 만 원 더 주세요. 이만 원 더 주세요. 하는 거야. 임금 협상이 그냥 그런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자존심을 건드려 서울시에서 나왔다는 사람이 한강버스가 니네 임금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말을 해? 그러니까 감정이 상할 수밖에 없죠. 내용만 보면 충분히 협상 가능한 수준이었는데 협상 일정이 안 잡혀? 이 돌아다니는 찌라시가 개연성이 있다. <laughs> 버스 요금 인상을 해서 임금을 올려주는 것 가능한데 지방선거가 코앞이라 요건 어렵다. 이건 좀 어렵습니다. 이거는 뭐 오세훈 때문이라고 보긴 그렇죠. 누가 서울시장이었어도 지금 버스 요금 인상은 안 돼요. 어, 근데 한강버스가 버스 기사들의 임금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발언을 했다면 이건 엄청 열받지. 오세훈이 잘하는 게 없어요. 여론조사 공정입니다. 일월 십일일에서부터 십이일 가장 최근 여론조사. 여론조사 공정이니까 신뢰도는 좀 떨어집니다만 그래도 차이가 안 나요. 오세훈, 정원오입니다. 정원오가 엄청나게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오세훈은 계속 삽질을 하고 있고요. 자, 다른 여론조사들도요. 뉴시스 십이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조사한 저번 주 여론조사인데 정원오 사십 점 구, 오세훈 사십 점 사입니다. 양자 대결을 정원오하고 오세훈을 가장 먼저 때려버립니다. 서울시장 박빙 정원오 이십구 점 일, 오세훈 이십이 점 팔. 오, 이거는 의미 있는 차이죠. 차기 서울시장 정원오 이십사, 오세훈 이십삼, 나경원 십이, 박주민 구. 오세훈이 끊임없는 삽질을 해주고 있어서 정원오의 존재감이 계속 드러나고 있고, 이번 서울시장 선거는 정원오로 대동단결해서 큰 차이로 이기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